사람은 멍석이라니까.
응?
재밌는 얘기를 하라 그러면 안 나와.
어?
이 사람은 항상 멍석이에요.
맞아.
재밌는 얘기를 하다가도 하라 그러면은 안 나와. 생각이 안 나요.
맞아.
근데
재밌는 얘기 하고 있었는데. 이게 참
사람이 살아오면 자기 인생 살아오는 과정 얘기하고 주위 환경 그게 제일 즐거운 거야.
어.
맞아. 사람은 멍석이야 완전히.
그럼
아,
근데 얘는 있잖아, 우리 엄유신 씨만 있으면 말을 못해.
맞아요.
어? 너 그렇잖아, 그치?
아 무슨 말을 못해. 여태 했는데.
어?
탁탁 같이
아유 말도 안 돼.
아니 진짜 그래요. 아니야.
아, 여태 말을 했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 있잖아, 유아식이는.
그래서 들린 거예요.
어머 진짜 못해, 진짜 못해. 진짜 못해.
야, 여기 좀 보여줘봐. 그 핸들.
이게 진짜 못해.
어디 봐.
진짜 수영하는 것 같아.
야, 어디 보자 한번. 자, 우리 고진명이가 이야.
수영하고 세계 수영하고 물속에서 수영하고.
뭐야, 이렇게 지나서 파도가 안 돼, 이렇게 촬영을 해.
아니 웃통 벗고 하는 것보다
야, 우리 고진명하고 대단하네.
아, 진짜.
야.
옷이 살색이라 정말 웃통 벗고 하시는 것 같아요.
진짜. 아니 왜냐면 컬러가 약간 핑크빛이 있어서.
아이고, 참.
아니 얼핏 보면 안녕하세요.
그러네.
오늘 일요일인데 우리 다 모였어요.
네. 네, 맞아. 좋은 사람들끼리.
그래도 오늘이 형님 제일 행복한 거야 우리는.
그래, 고맙다.
아야, 아이고 안 보여.
제일 행복한 거라니까.
고마워. 응?
아, 이 시간 무더위에 만나서 이렇게 대화하고 나눠가지고 그냥 얼마나 행복한 거야.
그래, 맞아.
아, 재산이 무슨 필요가 있어, 재산. 죽을 때 돈 하나 못 가져가는데요.
맞아요.
참, 참, 이러한 동영상을 찍어서 내가 유튜브에 올린다는 것도 재밌는 거 아니냐?
그렇죠.
그렇잖아.
그것도 할 줄 안다는 자체가 중요한
어.
얼마나 좋은 거예요.
거지.
아니, 아니, 너무 재밌잖아요. 이거 재밌었잖아.
아, 재미만 있어요?
어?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만나가지고.
그럼.
한지일 TV 100만 돌파!
아이, 시끄러워, 이제 100만. 아무나 할 수 있는 거야, 이런 유튜브는.
100만은요?
아니, 100만이 아니고, 이런 유튜브는 아무나 제작해서 올릴 수가 있어.
근데 나는,
근데 우리는 그런 것도 못해.
음.
나는 그런 것도 할 줄 몰라.
며칠 전에 지금 저도 시간 없다 그러더니 갑자기 시간이 다 맞는 거야, 이게. 응? 그러니까 이 사람이 만나는 인연이라는 것은 안 되려면 억지로 안 되는 거야.
맞아.
응. 아니, 갑자기 만나면 주선하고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더니 갑자기 뭐 하더니 뭐 다 된대, 시간이. 응? 억지로 안 되는 거야, 시간이
만나기.
아니 이렇게 만나기도 쉽지 않아요, 사실.
만나면 만나는 게.
맞아요. 진짜 각자가 바쁘니까는.
우리 또 고용아가 얼마나 바빠.
각자가 바쁜 사람들끼리니까.
진짜 얼마나 바빠.
나는 안 바빠, 1년 내내 그냥 혼가족이야, 나는.
아이고 참. 내가 왜 이렇게 찍냐면은 유튜브 저 하면서 참 더 고정돼 있잖아요, 그치? 근데 이거는 그냥 천방지축같이 그냥 막 찍어버리는 거야, 나는 그냥 이렇게 뭐 그냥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는
그거 더 좋아하시죠?
형님, 그 천방지축이라는 건 갈 때를 갈 때까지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또 연예인들이 바쁜 사람들이 좀 7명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수다 떨 수 있는 거 쉽지 않아.
아니, 일곱 명 다 해가지고 전화 다 나온다는 게 100% 나온다는 게 쉬운 일이요?
특히, 아니 특히 우리 유하식이가 진짜 엄유신 씨 엄청 좋아해.
아, 좋아하는 건 아니고, 저 선배님들은 존경하는 것 뿐이지.
아, 시끄러. 얘는 나한테 엄유신 씨 얘기만 해. 아, 진짜 그래.
나 그런 줄 몰랐네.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진짜 그래요. 아니, 아니. 그리고
아니, 그게 아니고 핑계 댈 게 없어. 왜냐면, 형님 안 나오면 엄유 선배님이 안 나온다는데요?
그거는 이성으로 좋아하는 게 아니고 이게 선배라는 것 자체.
내가. 또, 반대로 또는 엄유 선배님한테, 아니, 엄유 선배님이 안 나오면 지리 형님이 안 나온다는데요?
근데 맨날 나한테 맨날 야단만 맞으면서 뭐 이렇게 좋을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는 거야, 내가.
에?
일이 뭐 있어.
그래서 얘기하는 거지.
맨날 그냥 뭐 한 얘기를 그냥 계속 길게 엿가락처럼 늘려서 그냥 얘기를 하면 그만 좀 하라 그러고 내가 야단치고 난리를 치고 맨날 만날 때마다.
서로 해가지고 핑계, 하나의 핑계 대는 것 뿐이지. 그러니까 두 분이 오케이 하면 이제 그때부터 다 이제 전화를 하는 거야, 내가. 두 분이 시간이 안 된다면 전화를 안 해. 두 분이 된다 그러면 이제 그다음부터 전화를 하는 거예요.
그래도 매달 30날 전날이나 30날 아침이나 꼭 나한테 전화해서 오늘 엄 선배 나와요 안 나와요 꼭 물어보고, 그게 나는 사실 별거 아니지만 그렇게 물어보고 관심을 가져준다는 것 자체가 나는 감사해.
순서대로. 내가 지난번은 전화를 안 했어. 못 나와가지고. 관심이고 애정이고. 잘해, 형님 잘해. 김홍준 선배님이나 지리 형님이나 엄유 선배님한테 꼭 전화해.
맞아.
거기다가 또 생각나면, 에이, 또 그거 아니지, 이러고, <laughs> 서창수 선배한테 전화를 해, 내가.
근데 나한테만 하는 줄 알았더니 다 하더라고. 아, 창숙이.
왜냐면, 아이, 어떤 면은 또 안 믿는 마음이 있어.
아유, 오늘 창숙이가 안 왔어. 안 됐지.
왜냐면, 그 나이 먹고 그냥 해가지고 혼자 이제 사생활을 살면서 또 4차원 세대 아니야.
안 됐지. 그러니까 그게 힘들어.
그러니까 왜 그러나 몰라.
그래서 내가 남 뭐라 할 수도 없는 얘기고, 어차피 2년에 추운에 만날 끝까지 가야지.
이해를 할 수가 없어.
아, 너무
나는 지금도 버스 타시려고 엘리베이터에 이렇게 꼭 해갖고 내려가면 아무도 좀 안 탔으면 좋겠어. 타면은 조금 뭔가 좀 이렇게 좀 눈치 보이는 것 같아. 그게 싫어 나는.
우리 친구가 하나 대단히 밑배고 있는 애가 있어.
뭐 이러는 것 같은 그런 괜히 자꾸만
아주 착한 애야. 성격도. 근데 중학교 때 나하고 단짝이었어.
뭐, 아이, 뭐 잡숫는 것도 좀 예쁘게 먹으려고 그래.
그게 자꾸만 의식이 돼.
<laughs>
골프장에서 젊은 여자를 만나가지고 돈을 뜯긴 게 밑빼고 뜯긴 거야.
그런 대로 골프채를 들고 엘리베이터를 타잖아. 그러면 그 사람들이
몇백억?
어. 그런데 이거는 뭐냐면 중간에서 그거를 장난치는 놈이 있어.
뭐 이러는 뭐 긴장될 것 같은. 아유, 그 엄유신 텔레비 있잖아.
꼭 꽃뱀에서 걸려들면은 돈 많고 착한 애들은 대답만 해서 꼭 작업을 해.
아까 있지? 골프 치러 가는지 골프채가 들고 내려가더라. 뭐 이러는 것 같아갖고
그거를. 근데 누구라고 못 잡았는데 걔가 아주 뜯기다 뜯기다 해가지고 건드려 끼워가지고 자살을 해버렸어, 죽어버렸어.
괜히 눈치가 보여. 그러다 그게 싫더라고.
남의 입에 오르내려서
미친 사람한테 얘가 안 나.
단독주택.
저는 드라마, 공포 드라마를 많이 했어요.
자살할 의미가 있으면은 정부가 또 걔를 가만히 내두냐 이거요.
게스트랑 같은 것도 그렇고, 또 그 다음에 TVN인가 SBS에서인가 골프
응? 그리고
자,
원인은 남자가 잘못이야.
전문 드라마가 있었어.
제가
저분이 이제 그
아무리 여자가
좋아하는
굴러가는 그
젊은 여자가
우리 그 후배들이 제가
소라노
대들고 뭐가 이쁘다 해도
이제 곧 미국을
거기서 촬영을 했어.
그걸 생각을
들어간다고
나는
했어야지.
점심 식사를 같이
드라마를 그렇게 했어도 그런
착한 돈 벌고 뭐 착하고 뭐 남편 있다고
하자고 해서 지금 모여가지고 이렇게들 지금
그거는
거짓말 시키고
또 식사하고
제가 거의 골프야.
협박하고
대접받고 이렇게 와서들 또 이제 수다 떨고 있습니다.
울고 짜는 거 아니면은 그거를 아이고
이게 이런 영상은 감히 찍을 수도 없어요. 왜 그러냐면 단체 대화를 하다 보면은 뭐 제3자의 얘기도 나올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많이 너무 나도 좀 웃는 역할 좀 줘요 이러고 나도 좀 립스틱 바르는 역할 좀 해주세요 막 이러고 그랬어.
참 찍기가 힘든데 이렇게 허물없는 우리 후배들 7명이 지금 모여가지고 이렇게 지금 제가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루즈 바르는 어. 아 진짜야. 진짜야 저기 루즈 바르는 역할 좀 하고 싶어요 이랬어.
<laughs> 지금 여기 우리 엄유신 씨는 지금 진짜
생전에 이걸 발라보지 못하고 맨날 질질 짜는 역할만 젊어서 그래가지고.
내가 보기에는 아닌 것 같은데.
70년, 80년대 대단했던 분이죠.
아이고 나 젊었을
맨날 공지 역할을 하고 참하고 좋은 친구 좋은 역할만 했지.
아 그거는 사극에서 고 아니 그거는 사극이고 이제 시대극에서는 아니 시대극도 그렇고 현대극에서는 맨날 아니야 울고 짜는 역만 했다니까 맨날.
아니 아주 갖고 적인 역은 안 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저기 좋은 방향 역할이고 선생하고 적인 역할만 했지 나쁜 그 저기 역할은 안 했잖아요.
아니 그런 역은 안 했고 맨날 울고 짜는 역할만 했다니까.
이미지가. 그리고 또 이미지가 또 거기는 독한 역이 맞지도 않아.
그게 새엄마인가?
새엄마서부터 울기 시작해가지고 계속 그런 역할만 했다니까.
새엄마, 그러니까, 그래, 맞아.
또 그 시대는 또
참, 새엄마 때 우리 엄유신 씨 인기 대단했죠.
하여간 그러니까 오죽하면 저기 김수현 선생님이 이랬어.
그리고 여기 저 하얀 옷 입은 사람은 유하식이라고 영화배우 후배입니다.
아유 우는 거 하나는 잘해.
그리고 또 국방부 영화
여기
일극도 별로 잘 안 하셨는데 KBS 아침에 하는 TV 소설인가?
굉장히 많이 찍은 저와 한 45년 이상
그러니까
거기서 나는 상임위원.
인연이 있는 후배고요. 또 지금 여기 지금 엄유신 씨 바로 또 옆에 있는 분은 고진명 씨라고
저녁에도 저 일일 드라마를 많이 했고 아침 거를 또 많이 했지.
내가 이제 부동산 중개인가 저 넓은 데
영화를 한
맞아, 맞아, 맞아.
도심 와가지고 여기 땅이 평당 50인데 내일 모레
단연 아주 작은 역할만
그거는 KBS
100입니다 하고서
<laughs> 자기 말로 본인 말로 한
거예요.
이정석
가족을 지켜라라는 드라마.
2,000편을 했다고 합니다.
이정석
그게 벌써 10년 넘었어.
기네스북에 오를 만한 얘기죠.
넘었죠.
가족을 지켜라.
그래서 드라마에서 몇 번 했어.
이휘향이가 저기 돼 우리 사돈으로 나오고 이제 반효정 선생님이 이희양의 그저 시어머니로 나왔던가 뭔지 그랬었지.
네.
대왕팔.
이양이?
네?
그 저기 한영수가 엮어놓은 거지?
화면을 딱 봤는데 팔이 왕팔뚝으로
아, 이거 아니에요.
이영이.
아, 이 정도 갖고도 왕팔뚝이라면 말이나 돼요.
이영이가 원래 그 부산 깡패 장남.
아이고, 참.
선배님은 대왕팔뚝.
해놓은 거예요. 한영수가 해놓은 거예요.
나 봤잖아.
한영수가 엮어놓은 거예요.
아, 우리 이 용선 씨는 왜 이렇게 예뻐 보여, 지금.
오늘 옷
너무 예뻐 보여.
한영수가 누구지?
뭐, 누가 뭐 옛날에 뭐 있잖아.
한영수가 노조위원장 했잖아요.
저거 안 했다고, 뭐 왕비 역할 안 했다고 말해, 폼 잡고 있어, 지금.
장성우 노조위원장. 이병정이가 하기 전에 노조위원장.
우리 고용화 씨도 참,
그래가
이름은 생각이 나는데 모습이 생각이 안 나.
우리 저기,
박근영 선배가 이 선배가 아니라 누구야?
상궁이야, 상궁.
나인,
아우,
네.
한국 나인.
네. 상궁도 못하고. 나이. 내가 좀 더 높은 거 했다.
어,
대장금을 같이 찍었는데 어떻게 못 만났어.
상금에 했다.
같이 못 찍었는데.
KBS
대장금에 둘이면 뭐 엄유신 씨 안 나갔나?
노조위원장
저기는 하다 중정,
둘이
초창기에.
저거 뭐야, 저기.
대왕 마마.
대장금에서 나
너는 대장금 못했지?
근데 대장금에
난 안 했지.
나도 못했다.
나왔을 때는 난 기억이 없어.
난 저기 대장군이 아니라 소장군이야,
<laughs>
나와서 본 적이 없으니까.
소장군. 소장군.
맨날 나는 방에만 이러고 앉아있고 어쩌다 한 번씩 민속촌 뭐 아니면 여기 저 창경궁인가 거기 야외에 나 거기 나는.
분장실에서는 있었죠.
근데 나는 기억이 없어.
그러니까 많으니까 워낙 유명하신 분이니까 이제 우리는 알고.
아니 그게 아니라 대본 보기 바빠가지고 신경을 못 쓰지 거기까지.
그 노조 방송국 초대 회장했던 사람이 누구지?
때 돌아가셨지.
응, 며칠 전에 돌아가셨어, 그분.
누가? 누가?
옛날에 국방부가 친구였어.
누가 돌아가셨?
노조하셨
노조 초창기 만들어놓은.
만들고 그분이 사회 때 회장했었나?
나는 거기다 국방 먹고 많이 했었거든, 같이.
어, 맞아, 맞아.
바우기 좀.
참 고마운
박형득 선배.
박경태 선배.
후배들이죠, 저한테는. 제가 미국 간다고, 응?
그 양반이 사람 좋지.
좋고 아주 샤프한 분.
응. 옛날에 이유룡이 형, 그때 KBS 출신 아니야.
식사도 같이 하고, 이렇게 자기네들 각자 바쁜 생활 속에서도 저를 불러가지고 이렇게 또
글쎄, 벌써 그 시대의 감각이 있어서 그거 하자.
이룡 씨가 나 참 많이 놀렸어.
인원을 이렇게 7명씩 채워가지고
저기 사람 이문동이 이 앞에.
아, 그 사람이 놀리면 나는 무서워가지고.
식사도 같이 하고 말이에요.
아유.
그 사람 너무 무서워 나는.
그 양반이 낚시도 좋아하고, 박경 선배하고 또 두 번째는 술을 엄청 좋아해.
정말 고마운 후배들. 아유, 감사하죠. 제가 원래 인복이 이렇게 많아요.
그 저기, 전에 전투영화 찍으면 꼭 소주를 갖다가 수통에 담아가지고 이리 오래.
제가 인복이 엄청 많습니다, 지금.
그 전에 가면 홍학회 뭐 이런 애들 그러면 이경영이도 많이 했어. 그러면은 그걸 갖다가 너 목마르지? 이러면서 컵에다 따라줘. 마팔 퍽이야. 그게 소주요. 그게 지고 있었어. 저기 이동 선생님 낚시도 좋아했고. 너 의대학교 다녔잖아, 의대.
어디?
의대, 이문동.
외대.
이문동 경희대학교 지나서.
어려 보여서.
거기 다녔어.
60년대생이.
역시 이 쓰리컷이 정말 멋있네요.
그 양반이 돌아가시고 다 돌아가셨어.
이 세 사람이 이렇게 젊은 사람들만 후배들이 있으니까.
아니, 이렇게 다들 하는 나라 사람들 생각하면 정말 너무 이상해.
이런 영상은 누구도 못 찍습니다. 저밖에 못 찍어요. 그러니까 좋아요와 구독 좀 많이 좀 눌러주세요.
그 저기 장학생 선배도
그리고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이렇게 저처럼 유튜브 찍어가지고 올리세요. 그러면 만약에 운이 좋아가지고서 대박이 나면은 여러분들도 구글에서 용돈 들어올 겁니다. 네. 언제나 나이 먹었다고 희망을 갖다가 잃고 살지 마시고,
전에 주말
나이 먹을수록 자기가 뭘 해야 할 일을 찾아보세요.
사람들 너무 내가 진짜 친하게 지내고 너무 좋아했던 사람들인데
꼭 기회가 옵니다. 그리고 저는 내가 편집도 할 줄 모르고 또
그 양반도 일찍 돌아가셨어.
뭐 자막 같은 것도 넣을 줄 모르니까는 그냥 이렇게 후뚜루마뚜루 찍어가지고 이렇게 그냥 유튜브에 올려요. 그런데도 벌써 지금 3,000명 정도가 지금 구독을 해주시고 계시고요. 또 이제 저도 조금만 더 있으면 다음은 50불, 100불이라도 이제 용돈이 들어오겠죠. 열심히 여러분들 한지일TV 응원과 좋아요 좀 많이 좀 눌러주세요.
이병철, 이강수라고 또 있어요. 이강수.
이광수 이제 얘기 들어봤어.
부평 살고.
누구요?
강수.
몰라.
그 사람도 제일 올라가서 해가지고 누구냐고. 고용도 내가 엄청 좋아해요.
자, 여기 좀 봐줘요. 자, 한지일TV 천방지축 많이 응원 좀 해주세요. 한마디 해줘요.
전방지축.
화이팅!
화이팅!
예, 고마워요.
천방지축 화이팅!
화이팅!
고마워요. Thank you.
거기 왜 나 왜 잘라?
왜? 아, 여기 내가 분명히 아까 넌 나왔어요, 이 사람아.
그래?
천방지축 화이팅!
화이팅!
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